이태임 은퇴 이태임 돌발 은퇴 선언. 배우 이태임이 갑자기 돌발 은퇴를 선언했다. 이태임은 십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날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코멘트하고 흑백 사진을 곁들였다. 흑백 사진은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에 열린 이천십칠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드 레드 카펫 행사 당시의 것이다. 갑작스러운 이태임 은퇴 선언 배경이 무엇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소속사 측과는 연락이 되지 않는 상태다. 이태임은 이천팔 년 엠비씨 드라마 내 인생의 황금기를 통해 데뷔, 이천십사 년 개봉한 영화 황제를 위하여에서 과감한 노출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에게 자신의 이름과 얼굴을 알렸다. 온라인상의 황제를 위하여 속 이태임이 노출 장면이 캡처돼 돌아다녔고 이태임에게 섹시 스타 노출 여배우라는 타이틀이 붙었다. 그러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일어난 욕설 논란이 바로 그것. 당시 이태임은 엠비씨 띠동갑내기 과외하기 촬영 중 함께 출연한 예원에게 욕설을 퍼붓고 소란을 피워 중도 하차했고요. 출연 중인 에스비에스 주말 드라마 내 마음 반짝반짝에도 하차했다. 다시 재기를 꿈꿨으나 비난과 루머에 시달린 것으로 전해진다.